안녕하세요, 난초랑입니다. 오늘이 구월 이십일일인가요? 와, 오늘 정말 춥네요. 거짓말 조금 보태가지고 입에서 김나죠. 예전에 이쪽 어디인가 벌집이 하나 있었는데, 아, 여기 또 돼지가 돼지가 건드렸네요. 어? 벌집이야. 아, 피해 다녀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한 달 보름 전쯤인가 와서 봤을 때 벌집이 이쪽에 하나 있었고 저쪽 어딘가에도 하나 있었었는데, 아, 기억이 없네요. 아니, 일주일 전만 해도 정말 더웠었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추워질 수가 있나? 여기 산지는 일단 나오면은 상당히 좋은 개체가 나오는 곳이고요. 누가 봐도 도화가 필 것 같은 그런 이파리에 무늬가 드러나오는 산지 되겠습니다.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산지에서 입산 영상만 찍었죠. 완전 꽁 끓였고요. 꽁탕을 끓였고요. 지금 두 번째 산지에 도착을 해가지고 탐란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난초들이 제법 많이 자랐죠. 풀밭이어도.
오, 이거 지금 옷에 달라붙는 도둑놈 풀. 조만간 아주 난리도 아니겠네요. 지금도 하나씩 달라붙는데. 아무튼 열심히 탐란해가지고 영상에 담을 만한 개체 있으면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똥산이죠. 생강근이 하도 많아가지고 잠깐 앉았더니만 여기 산반인 것 같죠? 산반 중투네요. 오, 재수. 이쪽은 산반호로 들었고 일엽은 산반 중투로 들었네요. 아, 아주 난초가 아주. 우와, 얘도 무늬인가? 아닌가? 어, 세비 확대해 놓으니까 어휴, 다 무늬로 보이네요. 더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여기에 노란 게 있어가지고 <laughs> 앉았는데요. 얘도 지금 산반이죠. 산반 무늬 기가 막히게 들었네요. 엽성도 좋긴 한데 잎끝 마무리가 연미죠. 아, 엽성이 좋아서 연미가 졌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쪽에가 형제주들이죠. 이걸 보고 앉았는데 얘는 유령 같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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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어제 하체 운동을 조금 했더니만 아유, 허벅지 땡겨서 죽겠네요.
산반 맞죠? 아직 어리기는 한데, 음, 전면 산반이죠. 와, 엽성은 참 좋은데, 이 끝 마무리가 살짝 아쉽긴 하네요. 음, 생강근. 어우, 세 배 확대해 놓으니까 어, 너무 크네요. 일단 첫 번째 산에서 꽁탕 끓인 걸 두 번째 산지에서 만회를 하네요. 얘도 산반인 것 같습니다. 얘 말고요. 얘 산반인 것 같죠? 어우, 삐리리. 아닌가? 무늬는 맞는 것 같은데요. 겁나 확대. 무늬는 맞죠? 예. 산반. 와, 그럼 이건 이게 무늬인데 이 끝에는 무늬가 없는 게 설마 산반중투? 와, 모기 겁나 많네요. 모기도 겁나 많고 난초도 겁나 많고 변이종도 겁나 많은 것 같고. 중투는 없나? 중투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산지가. 아, 일단 얘도 산반입니다. 어, 저 산에 모기가 모기가 여기 요것도 중투 같은데요. 산반 중투죠. 산반 호인가? 아, 무늬는 기가 막히네요. 아주 난초가 풀 속에 아주 들이 부서졌습니다. 그냥 중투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올해는 아닌가요?
삼반 중투나 삼반호나. 어우, 아우 아파. 간간히 엽성들도 좋은 것도 하나씩 낑겨져 있는 게 조만간 단엽도 나올 것 같네요. 일단 삼반 중투를 하나 더 보내요. 아주 모기가 모기가 아주 음, 변이종은 아니겠죠? 응? 긴가? 아, 추석 세고. 요거 무늬종이네요. 와, 삼반호. 이게 애기나리? 은대난초? 아, 무늬 끝내주네요. 응? 아우, 저거는, 이거는 무늬종인 것 같죠? 아닌가? 얘도 추석 세고 좀 더 잘하겠죠? 어우, 특수효과 엄청 들어갔네요 방금. 서반인 것 같기도 하죠. 이런 것들은 서반 같기도 하네요. 추석 세고. 아, 이게 은대, 금대, 금난초, 애기나리, 어, 삼반호가 끝내줍니다.
은대난초. 오늘 산행 영상 그래도 두 번째 산에서 변이종 하고 생강근 재밌게 봤네요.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